초대교회 첫사랑. 초대교회 첫사랑이 무엇이냐? 계시록만 보면은 잘 나오지 않는다 했죠. 성경은 중요한 단편적인 문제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주 살펴봤던 사도행전 2장, 사도행전 4장에서 그 모든 물건을 팔아 내놓고 공동 분배하고 기뻐하더라. 이런 것을 볼 때, 저거는 오순이 성령 충만에 임해서 저들이 그렇게 변한 것이다 라고 착각하고 그렇게 설교를 하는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우리 이제 빨리 생각하면 그럴 수가 있어요. 욕심 많은 사람들이 성령 충만하면 변화되면 사랑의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데 사람은 한순간에 변하지 않습니다. 그 시대의 이 첫사랑의 모습을 이해하려면 그 고대의 문화를 이야기해요. 이스라엘의 문화. 키부츠. 키부츠가 뭐예요? 공동체. 1948년에 해방. 우리는 언제 해방됐어요?
45.
1948년. 우리는 45년. 3년 후에 이스라엘이 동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기가 이스라엘 땅이라고 법적으로 선포하죠. 1948년. 1945년은 뭐가 있어요? 앞에 일제 36년사가 있죠. 36년 동안에 우리나라가 이제 독립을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나라를 잃어버린 지가 2000년의 역사를 하면서 항상 그들의 꿈은 하나님 약속, 가나안 땅이 하나님 천국, 또 이제 구약의 마지막 이스라엘 회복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하는 예수님 오신 이 종말이 이스라엘은 그런 종말이 아니고 가나안 땅이 회복돼서 지금도 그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정이 세워지고 그들이 온 세계 제사장 나라가 된다고 하는 게 지금도 이스라엘을 생각됩니다. 그냥 되지는 건 아니죠. 준비. 이 1948년 전에 1909년, 1009년에 이제 키부츠라는 집단 농장이 생기는 북쪽 갈릴리 이렇게 있죠? 이 갈릴리 호수, 여기 동쪽, 이 남쪽 아래쪽에 물이 좀 풍부한 쪽에 유대 명칭은 우리가 이제 공동체로 살자 그래가지고 땅을 빌려가지고 공동생활. 역사가들이 볼 때는 이 공동체 시작은 독립을 위해서 저들이 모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일반 사가는 그냥 공동 농장들, 농사 짓는 사람들이 전체 모여가지고, 키부츠와 회사가 똑같아. 회사는 뭐냐면은 주인이 있어가지고 일꾼들을 불러가지고 그리고 봉급을 주는데, 키부츠는 공동체 똑같이 일을 하고 똑같이 분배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이 많이 생겨나면서 집결력이 생깁니다. 해방에서 지금 돌아온 사람이 한국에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게 힘이 생깁니다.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안에서 독립하는 사람들, 중국에서 독립하는 사람들, 미국에 독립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독립운동 했던 것처럼, 키부츠제가 처음에는 그냥 농장식으로, 지금은 이제 완전히 확대돼 기업이요. 지역으로 많이 퍼지다 보니까 농사는 짓지 못하니까 이제 공장들, 연구센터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현재 이제 남아있는 그게 첫사랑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지금 키부츠 제도나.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공부하고 거기서 똑같이 교육하고, 또 큰 데는 거기서 병원도 거기 있고, 그래서 누구 일하는 이런 게 아니라 공산주의 거꾸로 돼 있죠. 말은 공산주의 공동 분배하는데 있는 사람 다 뺏어가고 조금씩 주는 기업형. 근데 이 키부츠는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이 분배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그래서 땅은 원래 자기 땅이 아니니까 국가의 땅을 빌려서 그 땅 세만 주고, 이 키부츠 제도의 중에 하나가 이제 첫사랑인 것이에요. 이 키부츠의 가장 첫 번째 보여줬던 모습. 이 키부츠 제도가 어디서부터 시작한 것 같아? 그냥 일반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해요. 이때 시작했다 그러는데, 성경을 보는 사람은 이때가 아니고 키부츠 제도의 출발점. 언제겠어요? 출애 아브라함 시대에도 이렇게 이제 장막 공동체 생활이 있었지만 기업형과 같이 주인 하나고 종들이 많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여기서 애굽에서 이제 광야로 나와서 광야에 나왔을 때에, 애굽에 있을 때는 올해 430년 있으니까 똑같은 이스라엘도 권력층도 있고 노예층도 있고 층 계통이 있었는데, 광야로 딱 나왔을 때는 등급이 없어. 똑같은 평준화 제도면서 똑같은 거 먹어. 그죠? 똑같은 만나 먹고 똑같은 메추라기 먹고 똑같이 너나 나나 똑같은 거예요. 가장 큰 공동체고 가장 완벽한 공동체가 이 광야 40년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속에서. 골로새 3장 11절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느니라. 이게 첫사랑 초대교회 모습이에요. 초대교회는 이방인 차별이 없는데 그것이 이 광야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인도자 모세만 있고 나머지 물론 이제 거기서 장로들도 있지만은 차별이 없어요. 누구나 차별이 없고 똑같은 공동체 삶. 지금 광야로 나왔어요. 욕심 부릴 수도 없어. 그렇잖아요. 욕심 더 부릴 수도 없고, 그러니까 자연히 들어가면서 서로를 사랑할 수 있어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것. 이걸 이제 실행했던 것이죠. 만나와 메추라기. 많이 거둔 사람 딱 그만큼, 적게 거둔 사람도 그만큼, 또 저 걷지 못하면 다른 거둬다 주고. 그게 이제 시작이에요. 공동체, 하나님 나라의 시작. 하나님 나라 같은 게 가장 첫 번째 광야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제 광야 생각하면 저기 뭐 광야 죽었다 뭐 이런 것만 생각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형성, 훈련이죠. 광야 이와 같이 훈련을 잘 받은 사람들을 갖다가 이제 땅을 주는 거예요. 여기는 욕심도 부릴 수도 없고 땅도 없으니까 욕심도 부릴 수도 없고 교만 부릴 수도 없고, 그러니까 제 자체가 형성이 안 돼, 광야에서. 물론 이제 성경에 보면 욕심되고 뭐 우상숭 이게 기본죄인데 이 공동체를 대상으로는 그게 안 나타난다. 맨날 싸운 거예요. 모세와 백성들의 싸움도 있죠. 우리 현실은 개인과의 싸움이잖아요. 욕심, 탐욕, 교만 때문에. 근데 그런 개인적인 것들이 아예 없어요, 광야에서. 공동체 삶이 아주 쉬웠고 서로 그냥 하나 되는, 그냥 하나예요. 너나 나나 하나 되는, 공동체에서 그냥 하나 되는 거예요. 조금 내가 남으면 나눠주고 서로 하고 이러는 것. 첫사랑의 모습은 여기서부터 출발해요. 똑같이. 이제 어디로 가세요? 가나안 땅으로 가죠. 이렇게 가나안 땅. 원래 이 광야의 삶을 가나안 땅에 그대로 유지하도록 땅을 똑같이 분배를 했어요. 처음 시작에 네 것, 내 것 없이 욕심 부리지 말라고. 하고 누굴 저렇게 좀 욕심 부리고 똑같이 분배하고, 또 그래도 네 주위에 있는 형제가 어려우면 책임져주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랑은 두 가지. 하나는 자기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건 죄가 걸려. 근데 이방인들 와서 굶어 죽어도 그건 사랑이 그건 죄가 안 걸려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왜 사람인데 아니고 그들의 생각은 우리는 사람이고 저들은 짐승이니까. 그리고 법 찾아. 공동체의 삶이 됐는데 광야 시대는 아무것도 없어. 땅이 없어. 가나안 시대는 유가 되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니까 땅을 더 벌고 돈을 이렇게 벌고 또 서로 이제 있으니까 책임질 필요가 없어진 것이고, 그래서 가나안 시대에서 이게 이제 파괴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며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들어갈, 그게 광야 시대였어요. 그 복음서에 가서는 잘 몰라요. 아버지의 뜻이 뭔지 모르죠. 아니고 이 광야 시대 네 것 내 것 없이 서로 똑같이 돌보고 사는 것, 그게 율법이에요. 그 광야 시대를 살면서 그 율법 속에 이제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율법입니다. 40년 동안 했던 것은 이제 문장으로는 율법을 지켜라, 율법을 지켜라 됐는데, 그거는 지식이고 실제 삶에서 지금 이와 같은 삶을 지켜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삶을 아예 생각지도 않고 율법만 자꾸 해요. 유대인도 율법만 가르쳐요. 그런데 실제 이쪽에는 유가 되다 보니까 그게 안 돼. 욕심이 점차 이 가나안 땅이 멸망하게 된 이유, 멸망하게 된 첫 번째 이유가 뭐냐? 우리 마태복음처럼 하나님께서 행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첫 번째 이유를 포로에서 돌아올 때 선지자를 통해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가나안이 왜 멸망했느냐 이렇게 하면 우상숭배 때문에. 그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공동체의 삶은 파괴됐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 봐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공동체 삶 때문에 버려야 되는데 하나님께 펼쳐지지 않잖아요. 교인들이 예배는 잘 드리는데 밖에 가서는 개차반이에요. 유대인도 마찬가지예요. 안식일은 철저히 지키는데 삶에서는 계속 없는 사람들 뺏어가고 고하고 하고 멸시하고 형제들까지 팔아먹고. 원래 유대인들은 뭐예요? 형제가 어려우면 먹을 거 다 책임져주고, 형제가 팔려가면 네가 돈으로 사고. 이 사람이 망했어. 망해서 어쩔 수 없이 자기 몸을 팔았어. 그럼 형제가 가서 그 돈을 사가지고 데려와서 먹여 살려주는 것이 그게 광야 생활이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잖아요. 가서 뭐 과부가 그 남편 죽으면 어떻게 해서 그걸 다 뺏어갈까? 부모님 어떻게 다 뺏어버릴까? 그래서 포로에 돌아올 첫 번째 이유가 고아와 과부를 멸시의 이유가 멸망의 1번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 개인적으로 이렇게 도와주는데 그래도 그게 안 될 때는 법적으로 만들었어요. 오늘날 대상자 보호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6년 동안 버는 것 중에 3년, 6년째를 11조를 따로 걷어요. 우리 11조 말고 11조하고 또 11조를 걸어요. 10의 1. 그리고 그 10의 1을 3년마다 걷어가지고 따로 창고 나가지고 이거는 오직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도록 돼 있어요. 그게 법적으로. 그런데 배가 부르니까 그 11조 안 낸 거예요. 손해난다고. 형제들 다 팔아먹었어. 그러니까 하도 일이 안 사니까 하나님 희년제를 생겼잖아요. 기간이 지나면 돌아올 수 있도록 이런 희년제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2차, 2차, 3차 방법을 만들어놨는데 가난한 자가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 하나로 봐줬던 거예요. 근데 결국 저는 우상숭배해버렸잖아요. 하나님께 봐줄 근거가 없어. 그거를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다시 헤롯 성전을 만들고 거룩한 바리새, 예수님 설교중에 바리새인들도 나는 세리와 창녀 같지 않고 소득의 11조를 드리고 일에 금식하고 그 애영도는데 그렇게 하면 그 가나안 땅에 어려운 사람이 없어야 돼요. 거지들이 드글드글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드글드글하고. 그래서 예수님께 그 말이에요. 네가 그렇게 하나님 믿어도 그것 말고 이것을 하지 않으니까 이게 뭐야? 광야에서 말. 뒤쪽은 그런 게 나오잖아요. 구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사실 쓰지 않는데 우리는 따로따로 모르는 거죠. 그래서 있으니까 안 돼. 그런데 이들이 다시 어디로 갔어요? 이제 여들을 잡아가지고 어디로 보냈어요? 이쪽 바벨론. 바벨론을 포로 노예로 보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노예로 보냈더니 또 신분이 똑같아. 또 포로.
노예. 여기는 그냥 자유라고 있었는데 이쪽에서는 아예 소유할 수 없는 상태예요. 자기가 열심히 돈을 번다 해도 주인 거지 자기 것이 아니에요. 처음에 하는 자유롭게 해가지고 잘 훈련시켜서 가나안 땅에 집어넣는 이게 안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강제로 훈련시켜야 돼요. 우리 그 강제로 뭔다니까? 강제로. 그러니까 산과 물론 이제 뒤에 보면 모르드개가 등장했으니 그거는 한참 후의 시대예요. 여기 이제 포로로 돌아오는 이 시대에 간 사람들은 몇 명을 제외하고는 자기 땅 하나 아무리 자기 땅을 가질 수가 없고 아무리 자기 호름을 채울 수가 없어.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모든 유대인은 똑같아. 너나 나 신분이 똑같고. 근데 보니까 저기 불쌍하니까 난 가질 수가 없죠. 그럼 이걸 주인 주느니 저쪽 주느니 차라리 내 백성 주는 게 낫다. 그래서 생겨난 게 회당제예요. 우리가 말하는 유대인 회당제도. 유대인 원래 이제 회당제도의 목적은 그리고 우리 하나님 섬기자 이렇게 모여가고 있는데 주인 모르게 다 이렇게 감춰놓은 거를 자기 보던 거 갖고 와서 거기서 내놓는 거예요. 또 서로 주는 거예요. 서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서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회당제도의 시작. 물론 이제 회당제도 생겨서 제사를 드리지 않았지만 율법도 배우고 했지만 가장 기본 핵심은 여기에 있었어요. 서로 사랑하고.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바벨론 포로 시대의 내용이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이에요. 근데 여러분 성경 보면 이게 근거 잘 모르죠. 바울이 이 부분을 새롭게 만든 것이 아니고 그 시대 거를 찾아가지고 지금 썼던 거예요. 4절부터 7절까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본문만인가 뭔 말인지 몰라. 근데 요거를 지금 바벨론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면 아, 뭔 말인지 알겠죠.
바벨론 시대 거를 완벽하게 옮겨요. 실제 그 고린도 시대 걸 이걸 씁니다. 고린도서를 쓰고 있으면서 물론 골로새서 긍휼과 자비, 겸손과 이걸 쓰는 건데 그보다 더 강력한 거. 항상 자기들보다 더 이제 저들이 더 좋은 거예요. 더 사랑하고 거기다 무슨 교만하겠어요? 무례 행하겠어요? 서로 화를 내겠어요? 그 그냥 보는 것이 좋고 내 것 나눠주는 것이 기쁘고 자기 것이 없어. 자기 거. 초대교회 자기 것이 없다. 왜 그러느냐? 이들을 다시 불러 여기가 또 여기가 천국이니까 여기가 이제 보내야 되니까 그렇게 만들어 보내야 되니까 그렇게 강제로 만들어. 강제로. 근데 여기는 명령에 따라 만든 그릇을 잘 만들면 괜찮은데 그릇을 만들면 다 죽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이 세대가 그릇을 만들고 가긴 갔는데 소유 때문에 욕심이 생겨요. 그게 아담 시작이죠. 아담이 아무것도 없을 때는 죄짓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첫 번째, 저 선악과 하나를 가지려는 욕심에서부터 파괴되고 거예요. 성경 그냥 나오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이렇게 갔죠. 가가지고 다시 이제 돌아와서 이렇게 500 BC 516년에 돌아와가지고 예수님 시대까지 갈 때 얼마 걸려요? 500년이 걸리잖아요. 이때는 이제 820년 정도 흐르면서 이제 끝장나고 한 500년의 세월을 하다 보니까 또 과거 가나안 시대가 또 돌아간 거예요. 권력자들이 생기고 집도 생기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때 와서 보니까 또 이것이 또 파괴돼요. 일본 이것이 파괴되고 이것이 또 파괴되고. 그래서 마지막 예수님 경고해요. 옛날 이때 멸망하는 것처럼 또 멸망할 것이다. 아니 돌 위에 돌, 왜 인간이 쌓은 거, 그걸 탑이라고 그러죠. 인간이 쌓으면 하나도 남지 않는다. 이게 파괴돼가지고 요거 사라졌어요. 그런데 요거 사라졌는데 이제 누가 등장해요? 여기에? 이 초대교회 성도들. 오순절 이후에 초대교회 모인 구성원들이 누구냐면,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사는 유대인들이 아니고 흩어졌던 헬라파 유대인들이 모였어요. 그럼 저들한테는 평등했죠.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등급 14등급을 나누고 있지만 헬라 흩어져 있는 그들은 항상 똑같았어요. 그들이 이제 돌아왔잖아요.
그들이 돌아오고 또 이제 유대 남아있는 사람들이 변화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회복이 되는 거예요. 헬라파 유대인들은 원래 지금 그렇게 살아요. 원래 그렇게 사는 무리와 이제 기독교인들이 좀 박해받으니까 또 이쪽 무리가 있죠. 거기도 기독교가 박해된 기독교가 처음 등장하는 이 공동체는 또 차별이 없어요. 높은 상, 우리 뭐 사도들이 아니고 그건 직분상이고 똑같은 평준화에 평준화가 없다 보니까 또 생활은 그래도 이 바벨론 시대 이 지식이 계속 유전이 그 지식들이 있으니까 초대교회에 살아난 거예요. 그 초대교회에 살아난 것은 가나안 땅에서 되살아나는 것이고, 이 지금 바벨론 시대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은 이 삶을 그대로 유지해 나가고 있어요. 나누는 삶. 왜? 해당 나누는 삶, 공동체 삶은 유지되고 있고, 그런데 뭐 이렇게 있어요? 가나안 땅 깨졌다 했죠. 그래서 저들을 부르고 새롭게 변화된 속에서 세 번째 완성을, 그래서 이제 자기 것이라 주관하는 자가 없더라. 이 그 역사입니다. 우리는 안 된다겠죠? 그들은 이런 전통에 계속 지식이 유전돼갖고 시대 시대마다 그냥 쉬워. 이런 것이 쉬워. 회복이 쉬워. 우리는 우리나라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무소유가 없잖아요. 물론 가난한 이런 게 아니고 우리는 항상 내 땅, 내 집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소유 개념, 또 항상 등급 개념. 우리는 더 있잖아요. 양반, 상놈 이런 등급이 더 있잖아요. 이런 사람 교회 갔다 나가 이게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오랜 세월 훈련하면서 내가 스스로 이제 해 나가다 보면 우리 권사님들 이렇게 스스로 되어지지만 교육에서 되어지는 건 아니에요. 또 하루아침에 또 되어지는 건 아니에요. 오랜 세월 훈련을 필요해서 돼요. 큰 이 지도인데 두 개를 집어넣는 거예요. 두 개. 여기 이제 마게도냐, 여기 이제 아시아, 여기는 가나안, 여기 이제 옛날 바벨론. 바벨론 시대에 느부갓네살 시대는 바벨론이 이쪽에 수리아 지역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땅이 돼 있고, 여기는 인도 쪽이고, 알렉산더 때 헬라 시대는 마게돈 이쪽 약간 위인데 아시아 쪽은 여기까지 다 그래요.
이 말은 뭐냐면 이 바벨론 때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일부는 가나안 땅에 돌아오지만 이 전체를 퍼져요. 거예요. 전체 퍼지면 지금 뭐가 지금 계속 유지된다고요? 공동체. 자기가 거기 있어도 항상 자기는 똑같은 신분이 없어. 바벨론 자체는 이 제도가 있지만 그들 사이에서는 신분이 없어요. 그냥 항상 나누고 사는 이러한 신분이에요. 그런데 오순절 때는 지금 헬라가 여기까지 퍼졌으니까. 근데 이들이 이제 조금 더 퍼졌다겠죠? 이들 많이 퍼져 있는 사람들 오순절이 지금 예루살렘이고 여기 다 왔어요, 예루살렘. 그들의 삶은 바벨론 시대부터 500년이 흘렀지만 항상 똑같은 마음을 가졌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가나안 땅에만 문제가 생겨요. 그 중에 이제 한 사람 오늘 본문 읽었던 사람들이 그대로 와가지고 여기서 완성을 이뤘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서로 이제 해당제도에서 나눠줬는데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가봤더니 예수님들 막 자기 재산들을 다 팔아놓고 막 서로 분배하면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이들이 가가지고 자기 지역의 교회를 세우면서 그게 똑같이 이루어진 거예요. 크게는 아니고 서로. 그래서 초대교회는 멀리 여행하는 사람 그냥 교회에 들어가면 거기 먹을 곳이 있는 거예요. 쉴 곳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제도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바벨론 시대 계속 이어진 것들이 그대로 만들어지고 있다. 근데 성경에 그런 기록이 없거든요. 그걸 제일 잘 보여준 것이 루디아. 오늘 루디아가 누구라 했어요? 루디아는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 아, 이 양반 유대인이구나. 금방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유대인이라는 말은 그 조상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여기서 살다가 이 사람 이제 이건 장사꾼이니까 점점 확장돼서 여기가 있어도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다. 이 말은 유대 가나안 땅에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다. 그러면 빨리 바벨론 포로 시대에 공동체의 지식을 가지고 그렇게 살고 있었다를 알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그게 퍼졌는지 마지막 유대 개인에서 보여줘. 앞에는 공동체에서 보여주고 그 개인을 통해서 가장 잘 보여요. 그래서 아, 그것이 첫사랑이구나. 공동체는 지금 초대 예루살렘도 보여주는 것이고, 루디아 여성이잖아요. 아니 남성이라고 하는데 여성들까지 그런 모습을 갖고 있다는 것은 그 시대에 유대인들이 얼마나 좋은 걸 갖고 있는가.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서기관 바리새인 책망하면서도 그들의 행위는 본받으라. 그 좋은 건 본받으라.
그 종 본받으라는 그 핵심이 뭐냐면 가르치고 이런 것이 아니고 이 공동체상 나누어주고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높낮이가 없었던 그거 본받으라는 거예요. 교훈은 어차피 좋은 거니까 본받아야 되는 이라는 거예요. 다음 주제 루디아예요. 루디아는 초대교회의 첫사랑을 가장 잘 보여준 개인.